눈이 굉장히 피곤하고 예민한 사람이에요. 그래서 안경을 맞춰도 불편하고.
안녕하세요, 대표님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 사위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왔어요.
아, 예.
사위가 뭘까요?
예. 사위는 그 눈을 가린 상태에서 눈이 이제 편한 위치 안쪽으로 돌아가는 사람이 있고, 이거를 내사위라고 그러고, 가린 위치에서 편한 위치가 바깥쪽인 바깥으로 돌아가는 외사위가 있어요. 그래서 외사위는 그닥 불편함이 없는데, 내사위는 눈을 타겟이 만들어졌을 때 눈을 펼쳐야 돼서 펼치는 힘이 사람은 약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요. 그래서 내사위를 갖고 있으신 분들은 꼭 처방을 받아 가지고 안경을 맞춰야 눈이 편합니다. 그래서 이 내사위 같은 분은 근시도수를 올리면 안 되고, 외사위 같은 경우에는 근시도수를 내리면 안 돼요. 그래서 이제 일반인들이 쉽게 내가 내사위인지 외사위인지 알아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그래서 딱 타겟을 하나 설정을 하고 왼쪽 눈으로만 이걸 봐요. 그 다음에 오른쪽 눈으로 이렇게 봤을 때 타겟이 왼쪽으로 이동을 하면 외사위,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면 내사위라고 합니다. 그래서 내사위일 경우 타겟이 왼쪽 눈으로 이렇게 보다가 오른쪽 눈으로 이렇게 봤을 때 타겟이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면 눈이 굉장히 피곤하고 예민한 사람이에요. 그래서 안경을 맞춰도 불편하고, 특히 다초점 렌즈를 맞췄을 때 엄청 예민하고 어지러워서 잘 못 쓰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러한 분들은 꼭 이 양안 시기능 검사를 잘 하는 안경원, 시력 검사를 잘 하는 안경원을 찾아서 거기에 맞는 안경을 잘 맞춰 쓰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.